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뭐 하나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딜리셔스. 켰어요. 여러분, 제가 내일 그 솔로 데뷔 1주년이거든요. 얼굴이 못생겨서 오늘은 약간 반만 나올게요. 내일이 솔로 1주년인데 팬분께서 저에게 그 커피랑 쿠키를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물론 또 내일 올릴 사진도 올릴 예정인데 너무 감사하다고 감동받아가지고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켜게 되었어요. 저 얼굴 반쪽됐죠? 다이어트 너무 열심히 했나봐. 얼굴 이거밖에 없어. 이경 오빠 왜 들어왔지? <laughs> 1주년이어가지고 많이들 축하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laughs> 용진 오빠 뭐야, 이건 염소 먹방도 아니고. <laughs> 왜 그렇게 말해요? <laughs> 너무 못생겨가지고 오늘. 근데 얼른 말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켰습니다. 쩝쩝거리지 마세요. 음식을 먹는데 어떻게 쩝쩝을 안 거리나? 점심. 다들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어제도 만났잖아요. 여기는 거실입니다. 이 친구는 무민이에요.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 쿠키랑 커피 잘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받으신 분들이. 맞아요. 저 지혜 언니랑 같이 살고 있어요.
집입니다. 지금 좀 배고파서 이걸로 먹고 있고요. 아니요. 쌩얼은 아닌데 선크림이랑 섀도우 여기 라이너랑 눈썹 쪽 했어요. 풀메네요. 오늘은 쉽니다. 댓글이. 얼굴을 다 보여줄 수가 없어요. 못생겼거든요. 사과 너무 맛있어. <laughs> 지연이랑 같이 살아요. 여기 지연이 있잖아. 저는 내일 진짜 이거는 그 반지는 그 엄마가 뭐지? 기차역에서 사주셨어요. 얼굴이 반쪽됐죠? 마타니, 마타 니혼, 마타 니혼니 키테네 하이. <laughs> 뒤에 지연이. 오늘 저 10시에 일어났어요. 오늘은 바코드 없어요. <laughs> 日本語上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ou okay? 뭐가? 응, 점심. 왜 반쪽됐지? <laughs> 못생겨서 반쪽됐어요. 다 보여줄 수가 없어. 미안해요. 배부르다. 배가 좀 부르네요. 다 먹었습니다. 사실 자랑하려고 켰어요. 다이어트 중은 아니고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뭐야? 간단하게 먹고 이따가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슬퍼 보여요? 얼굴에 뭐가 없어서 그래요. 자신 있는 게 왼쪽 얼굴이군요. 여기 오른쪽이에요.
저는 이제 내일 또 제가 그 오늘 받은 사진이랑 다 올릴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 1주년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라이브를 킬 수 있다면 내일 같이 켜서 우리 함께 또 놀아보도록 해요. 저는 그러면 이제 라이브를 끌까요? 댓글 좀 읽어줘? 네. 사실은 너무 신나가지고 이제 커피랑 쿠키를 이렇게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신나는 마음에 바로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켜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여기 조명이 너무 세서. Hi. So pretty, thank you. Come back when? I don't know. I'm sorry. 화이팅 쉬세요. 사과에 독이 있을까요? 앨범도 한번 회사와 또 상의를 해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목소리랑 라이브 목소리 달라요. 저 라이브 목소리 굉장히 차분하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이제 저는 라이브를 끄고 또 내일 같이 우리 또 함께 1주년 축하를 해보도록 해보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뿅!